말씀을 위해서 마스크를 잠깐 벗습니다. 우리 차세대는 우리 교회의 미래의 꿈이요, 또한 앞으로 이 세대를 끌어갈 그러한 큰 영적 자원들입니다. 이 차세대가 어떻게 자라고 성장하느냐가 곧 교회의 앞으로 미래가 달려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저희 교회가 목표로는 사역의 목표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하고 복음을 깨닫게 하고 양육과 훈련을 통해서 온전한 예수의 제자가 되도록 그렇게 우리는 헌신하고 사역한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역의 목표입니다. 바로 이것을 제대로 훈련하고 키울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대상자가 바로 1차적 대상자들이 바로 우리 교회 학교 차세대의 우리 자녀들입니다. 잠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늘 자세히 보면 잠언이 우리에게 주는 여러 가지 교훈이 있는데, 바로 내 아들아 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서 나의 법, 나의 명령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법을 잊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예. 자, 저는 오늘 차세대 헌신 예배를 통해서 가장 우리 교회 또한 보물들은 사실은 우리 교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사들은 다음 세대를 잘 양육할 책임이 있고 또 그 일에 대해서 전적으로 헌신하기로 작정한 주님의 제자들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사역의 목표가 네 가지인데, 꿈대로, 두 번째는 말씀대로, 그다음에 기름대로, 기도대로, 믿음대로 라고 하는 이 네 가지. 언제나 제 마음속에 있었던 이 말씀입니다. 꿈대로.
정말 꿈꿀 수 있을 때 꿈을 꾸는 거죠. 정작 꿈을 꾸고 싶은데도 꿈을 꾸어도 그 꿈의 현장이 나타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과거에 내가 가지고 있던 꿈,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한 번도 그 꿈을 실천해 보지도 못하고 또 그 꿈을 향해서 나아가보지 못한 채 삶을 결국 현실에 맡겨서 살아가는 급급한 인생을 살았던 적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차세대는 꿈꿀 수 있는 그 시대가 시기에 있는 그런 세대들입니다. 꿈을 꿀 수 있는 시대, 마음껏 꿈을 꿀 수 있도록 저들에게 모든 것들을 현장을 보여줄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정말 내게 주신 꿈이 무엇일까? 날마다 하나님 앞에 저들이 기도할 때마다 물어볼 수 있도록, 하나님, 제 꿈은 무엇입니까? 제게 준 그 꿈의 모형은 무엇입니까? 그 꿈에 대한 미래를 향해서 나갈 수 있는 길은 무엇입니까? 그 꿈의 마지막 도달할 마지막에 그 큰 그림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이런 것들이 그 가슴속에 영롱하게 비전으로 해서 나는 이렇게 꿈을 꾸고 난 이렇게 살 거야 라고 그 마음속에 정해질 수 있다면, 그 꿈대로 살아갈 때 인생을 후회하지 않고 또 자기가 살았어도 그것에 대해서 다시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세대. 오늘 이 시대는 바로 그런 시대로 점점 돼가는 것 같아요. 요새 흔히 말하면 금수저를 물고 태어났다라고 생각할 수 하겠지만, 사실 그렇게 예전에는 금수저라는 말이 없었죠. 최근에는 금수저라는 말을 자주 쓰더라고요. 어쨌든 그러나 한 가지는 금수저든 흙수저든 결국 자기가 주어진 자기의 생애와 자기의 시간은 진정으로 자기의 꿈과 부합되는가 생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정말 그래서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 또 차세대들이 정말 저들의 꿈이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차세대가 되기를 원하고, 두 번째는 말씀대로라는 것을 저들이 마음에 깊이 간직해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은 곧 나에게는, 이것은 곧 나에게는 지혜요, 이것은 곧 나에게 지식이다. 이런 분명한 그 말씀이 그들 속에 하나의 큰 에너지가 될 수 있도록, 바로 그 에너지의 그 동력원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그 안에 새겨 넣는 것이죠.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기도할 때 레마로 들려질 수 있도록, 성령의 음성 가운데 레마가 그 가슴 속에 탁 들어가서 성령의 음성으로 너는 이라는, 너는 내가 이렇게 쓰고자 한다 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 그리스도의 음성이 들려서 평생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새겨진 그 레마가 나의 가장 큰 에너지가 될 수 있도록 바로 그런 세대를 세워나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말씀을 가지고 가르치고 말씀을 끊임없이 먹여야 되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먹여야 되겠다. 유대인들에게는 정말 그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고 그리고 말씀을 적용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정말 그 유대인들이 랍비가 처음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킬 때 그 말씀을 새겨진 그 거기다 꿀을 발라서 그것을 아이들에게 이렇게 핥아서 혀로 핥아서 먹으면서 먹도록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달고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향기롭다 라고 하는 것을 그 어머니와 그 랍비가 그렇게 해서 말씀을 가르칠 때 처음으로 경험하도록 한다는 겁니다. 말씀을 대면할 때 이것이 그들에게 있어서는 곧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소중한 꿀과 같은 꿀송이처럼 달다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바로 그 말씀을 만든 그 케이크나 과자나 아니면 그 어떤 것에다가 그렇게 해서 그것을 아이가 직접 맛볼 수 있도록 하는 거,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거죠. 예. 그러니까 방법에 있어서 아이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접근해 갈 때 이것을 실제적으로 그들이 경험을 갖고 있는 그 첫 경험, 그것이 꿀처럼 달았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들의 마음속에 깊이 인식해 주신, 그 어린아이가 처음으로 말씀을 대할 때 그와 같이 할 수 있도록, 예. 오늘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 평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그것이 곧 하나님의 법이요, 또 그것은 곧 부모가 그들에게 말씀하는 법이요, 또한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요, 또한 그것은 그 부모가 그들에게 명령하는 그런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오늘 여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4절. 예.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나라가 하도 허접하고 가난하고 별로 알 것이 없으면 세계 어느 나라 가도 사실 대접을 못 받습니다. 예, 그건 분명하죠. 예. 미국에는 아메리카라는 이 양키들은 어디 가도 대접을 받습니다. 예. 예. 그게 정말 눈에 보이듯이 보일 때가 있어요. 해외여행을 가면. 예. 왜 그럴까요? 그만큼 나라가 부강할 뿐만 아니라 그만큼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어떤 그런 그들의 가지고 있는 그 권위가 그만큼 있는 것 같아요. 예. 가난하면 가난할수록 천대받거나 아니면 그만큼 대접을 못 받죠. 예. 예. 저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예, 결국 사람과 나라와 민족에도 순위가 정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한국은 지금 경제가 세계 뭐 7위인가 그렇고 전체적으로는 10위라고 그럽니다. 예. 1인당 국민소득이 지금 뭐 3만 5천 불이라고 말을 떠드는데 놀랍게도 일본도요 주저앉아서 지금 3만 5천 불이에요. 한국하고 일본하고요 수준이 똑같아져 버렸어요, 올해. 그만큼 일본은 주저앉고 주저앉고 주저앉아서 지금 그렇게 된 거예요. 이제 일본이나 한국이나 국가의 그 국민들의 소득이 비슷해져 버렸다. 예.
참 옛날로 말하면 꿈을 꿀 수 없었던 생각이고 얘기죠. 그러나 어쨌든 일본은 계속해서 20년 동안 후퇴했고 우리는 계속해서 20년 동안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드디어 일본하고 한국의 국민소득의 3만 5천 불은 같다라는 얘기를 공공연하게 하게 됐던 것이 바로 오늘의 이 시대의 시점입니다. 예. 저는 왜 그런 말씀을 하냐? 우리 민족이 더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이 복음 앞에 겸손히 서서 우리가 더 주님의 교회를 받들고 복음을 위하여 충성하고 헌신하고 우리 다음 차세대를 세워나가면 틀림없이 우리는 그러한 민족, 일본보다도 더 다른 어떤 민족보다 더 뛰어난 민족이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역사적으로 보면 동이라는 동이족이 옛날에 고조선의 동이족이 한문을 만들었습니다. 갑골 문자. 예. 쉽게 말하면 거북이 등껍데기, 자라 등껍데기 갈라진 걸 보고 글자를 만들었어요. 그걸 가져다가 지금 중국이란 나라가 한민족이 지금 한문으로 만들어 쓰는 것입니다. 예. 그걸 우리도 같이 썼죠. 우리도 같이 썼습니다. 예. 예. 또 우리가 또 일본에다가 글자를 가르쳐 줬습니다. 나라나 고베나 거기 가보면 우리나라의 옛날에 백제 선생들이 가서 그들에게 한문, 천자문도 가르쳐주고 이조 시대에는 율곡 이황의 그러한 성리학도 그들이 다 우리가 가르쳐줬어요. 우리가 다 가르쳐줬어요. 우리 조선에 있는 선비들이 다 가르쳐줬어요. 일본이라는 나라는 철저하게 우리한테서 모든 문화를 가져다 쓴 것입니다. 글자도 그렇고요. 그릇 만드는 것도 우리나라의 도공들 다 끌고 와서 비로소 그때야 비로소 그릇, 질그릇을 만들기 시작한 나라예요. 그 전에 무엇인가 다 대나무, 나무 파고 대나무 잘라서 밥그릇 했던 그런 야만민족이 바로 일본이에요. 예. 이것이 1600년경까지 그 지경이 됐었으니까 말할 것도 없죠. 그들은 결국 한문 갖다가 한문도 못 써서 한문에서 한 획씩 띄어서 가다카나 히라가나 만들어서 그거 갖고 글자를 쓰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한문을 쓰니까 너무 불편하니까 우리는 한글을 만들어 버렸죠. 글자를 새로 만들었어요. 예. 예. 원래 한문을 만든 것도 우리 민족이지만 한문을 쓰다 보니까 불편하니까 집어치우고 뜻글자에서부터 우리는 소리글자로 한글을 만들어서 이제 새롭게 창조해서 쓰는 거예요. 동북아시아의 나라의 모든 것을 가만히 비교해 보세요.
우리 민족이 얼마나 뛰어난 민족인가는 글자를 우리 스스로 우리가 만들어서 우리가 쓴다는 것, 이 자체가 사실은 가장 과학적이면서도 최고의 지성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민족이 그렇게 다른 민족한테 절대로 꿀릴 거 없어요. 예. 예. 서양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예. 히브리어, 헬라어 결국 그거 다 영어 도고 뭐 그런 뭐 글자로 다 서반아로 바꾼 것이지 하나도 바뀐 거 없습니다. 예. 그래서 유대인들은 보통 보면 5개 국어, 7개 국어 하는 것은 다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요. 히브리어, 헬라어, 영어, 뭐 스페인어가 단어가 조금 소리만 다르지 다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막 하는 거예요. 예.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체계 안에서 다음 세대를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키워나가느냐 하는 것이 우리는 우리 미래에 우리나라에 이게 있어서 가장 큰 과제지만, 우리가 말씀과 말씀대로 그들을 키우고 그 말씀 안에서 저들에게 정말 참된 진리를 심어주면 우리는 더 큰 하나님의 축복받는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예. 바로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믿음대로. 예. 믿고 구한 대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구하는 것입니다. 예. 믿음은 곧 신념이요. 그리고 믿음은 곧 자아의 주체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이것을 갖다가 이것을 다른 성경에 보면 사상이라고 말합니다. 예. 사도행전에 보면 저들이 가지고 있는 그 사상이라고 있고, 예. 시편에도 보면 이것을 사상이라는 예를 들었습니다. 사상. 믿음은 곧 세상의 언어로 말하면 사상이지만 우리의 믿음으로 봐서 우리의 믿음은, 우리는 이 믿음을 자아의 정체성 속에서 우리 이것을 내적 생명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이죠. 근데 이 믿음이 무엇입니까? 이 믿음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 복음을 애들한테, 어린아이들에게 바로 세워주고, 이 복음은 곧 믿음으로써 저들에게는 자아의 주체성이 되어져서 흔들림 없는 그 믿음으로 자녀들이 키워지고, 그 말씀 안에서 말씀의 사람, 한 사람의 말씀의 사람이 서 있을 때 나라가, 국가가 운명이 바뀌어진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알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곧 믿음이기 때문이죠. 예. 북한에 있어서 이제 허접한 김일성 사상도 주체 사상이라는 사상으로 지금 들고서, 예, 거기에 충성 맹세했던 사람들이 정권을 잡고 지난번에 난리를 치다가 다 쫓겨났지만, 바로 그것이 바로 오늘의 주사파 현실이죠. 예. 어쨌든 저는 정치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믿음. 이 믿음이 우리 자녀들에게 있어서 정말 진정한 복음으로서 자아의 주체성이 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 가르쳐. 예. 예. 계속 가르치고 반복하는 거예요. 교육은 간단합니다. 지속 반복 딱 두 가지만 하면 교육이 되는 거예요. 잘못된 것도 지속 반복 계속하면 삐뚤어진 사상이 들어가고 삐뚤어진 성격을 갖게 돼요. 그러나 옳은 것도 계속해서 반복하고 지속 반복 지속 반복하면 그것이 결국 그 아이 그 마음속에 확 박힙니다. 확 박힙니다. 예. 사람이 진정한 진리의 사람으로 바뀌는 것. 어릴 때부터 우리 교사들이 그리고 우리 사역자들이 주의 종들이 그 말씀을 그렇게 가르칠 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대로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예. 기도라는 말을 갖다가, 예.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면 기도라는 것은 뭐냐? 바로 그들에게 있어서는 기도는 저들에게 있어서 내적인 정말 호흡이지만 아이들에게 이걸 가르칠 때 사실 쉽지가 않죠. 기도한다는 그저 눈 감고 그냥 어쨌든 예수님 이름으로 합니다 하고서 중얼중얼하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 기도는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야 되는데, 예, 한번 합시다. 제가 따라해 보세요. 기도에 대해서 기자는 기를 펴고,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기를 펴고 도전 정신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으로 응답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예, 예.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먼저 기가 살아나야 돼. 기가 살아나야 돼. 그게 기입니다. 예. 우리 몸에서 기가 살아나야 돼. 예. 예. 다시 말하면 영의 그것이 살아난다. 이것을 흔히 보면 이제 이 영성학자들은 기라는 말을 오라라는 말을 오라. 옛날에 보면 이 성인들의 머리에 동그란 이 노란 빨간 테가 이렇게 옛날에 있었죠. 이것을 갖다가 소위 말하면 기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런 의미도 했었고, 성령이라는 의미를 표시하기 위해서 머리에다가 동그란 어떤 그런 것을 했었는데, 예, 바로 기가 뭐냐? 기는 기를 펴야 돼요. 기를 펴. 기를 죽지 마라. 기 죽이지 마라. 예, 어린아이들을 자꾸만 잘못 꾸짖고 그리고 지적질하고 그리고 자꾸만 하면 애가 기가 쑥 죽어가고 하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은 먼저 기를 펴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훈련.
예. 두 번째는 도전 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예. 날마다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면 새로운 도전 정신을 깨울 수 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응답받게 만드는 것이다. 이게 기도다. 할렐루야. 예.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교사들만 다시 기를 펴고 도전 정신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으로 응답받게 하자. 그게 뭐라고요? 기도, 기도대로, 기도대로. 예. 가장 사람들이 힘든 거는 뭐냐면요, 상대방의 약호 죽는 거예요. 약호 죽는 거예요. 예. 내가 작다, 내가 못한다, 나는 상대방보다 가난하다, 상대방보다 신체가 아주 작다, 뭐 어쩌다 라고 하면서 끊임없이 하다 보면은 기가 팍 죽어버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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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다닐 때는 같은 동급생이라도 등발이가 이만한 건 나는 요만한, 예. 예. 그럼 벌써 등치 안에서 벌써 기가 팍 죽는 거죠. 예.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키가 적든 작든 크든 작든 내 안에 뭐가 있느냐? 기가 있다. 기가 살아있다. 할렐루야. 예, 그겁니다. 요새 젊은 아이들 그 BTS 방탄소년단 보면서 아, 얘가 정말 걔네들 기가 살았구나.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다음 세대는 기를 살려서 바로 세계적인 그런 앞으로의 세대로 앞으로 나가겠구나. 바로 그것입니다. 기를. 예, 예. 근데 기만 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예, 도전 정신, 도전 정신입니다. 예, 예. 새로운 어떤 것에 대한 분명한 도전 정신을 가진 것. 예. 이것이 바로 주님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반드시 기도대로 되어서 앞으로 다음 차세대가 그와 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오늘 여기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라 하는 말씀과 함께 오늘 여기 네 재물과 네 소산으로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예. 잠언에 있는 말씀은 우리에게 정말 실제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직접 주시는 말씀이고, 예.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가장 뼈다구, 예. 신앙의 뼈다구는 꿈대로, 말씀대로, 그리고 믿음대로, 기도대로 반드시 된다 라는 이 네 가지가 언제나 우리 속에 정말 응축되어져서 이 신앙의 에너지, 성령의 에너지로서 사용해 나가는 우리 차세대 우리 교사들과 우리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우리 교회가 미래에도 반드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축복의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